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.
형 김창경. 네, 오늘은 저희가 삼성중앙역 근처에 나와 있는데요.
네네.
간단한 상권 분석 촬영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저희가 오늘 좀 촬영을 하는 이유가 은근히 강남에 이 상권이 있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
네네네. 그 메인 상권을 많이 촬영을 하긴 했었는데 강남을 너희들은 많이 추천을 하면서 왜 이런 지역들 안 알려주냐라는 내용들도 꽤 많았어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메인 지역들 뿐만이 아니라 강남의 이제 구석구석을 다 돌아보면서 짧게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
네. 강남에서 좀 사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상권을 알긴 하지만 외곽 지역에 있다든지 좀 지방에 계신다든지 또 젊은 분들 30대 초반 이분들은 이 상권을 거의 모르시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좀 의아해서 아, 저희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삼성중앙역 인근에 있는 상권으로 나와봤습니다.
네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상권 보여드릴 것은 삼성중앙역부터 삼성역까지 이제 내려갈 건데 그 가운데에 있는 코엑스 왼쪽에 먹자 상권을 오늘 좀 촬영할 예정입니다. 바로 한번 좀 촬영하러 가볼까요?
네, 한번 가서 보시죠.
네네.
네. 네, 저희가 이제 삼성중앙역 대로변에서 골목으로 들어왔어요. 바로 오자마자 여기가 사례가 하나 있어서 바로 들어왔습니다.
그렇죠. 작년 11월 달에 이제 계약이 된 사례고 155억에 거래가 됐어요. 근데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지 꽤 오래된 건물이거든요. 근데 지금 건물을 보니까 외관을 이렇게 좀 바꾸신 것 같아요.
네네.
이 건물이 이제 매매 금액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155억 그리고 1억 3,400만 원에 이제 거래가 된 케이스입니다.
네. 1억.
평당 금액은 저는 이 정도면 좀 시세인 것 같아요. 근데 당시에 시장이 너무 안 좋았어서 시장에 나온 지는 꽤 오래된 건물이었는데 바로 매각이 되진 않다가 작년 말에 매각이 됐었던 그런 케이스입니다.
네네. 이게 올해 초에 거래가 된 걸로.
소유권 이전이 올해 초에 이제 됐었죠.
네. 그때는 이제 거래량이 거의 없었던 때인데도 불구하고 매매가 됐다는 건 그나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이 건물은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먹자 상권에 포함되는 건 아니지만 가는 길에 있어서 또 최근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린 건물이었습니다.
네.
이제 상권적으로 한번 가보시죠.
와, 근데 확실히 쌤 여기 초입부터 들어왔는데 거래사를 꽤 많네요.
한 칸 지나서 한 블럭 바로 옆에 또 이게 최근에 거래가 됐죠.
네. 기존에는 주택 형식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제 생각에 신축을 할 것 같고, 이 건물은 이제 이번 연도 7월 달에 계약이 됐거든요. 98억 매매 금액은, 평당 금액은 1억 2,800만 원이라서 거의 한 1억 3천 수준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.
아까 그 건물도 1억 3천 정도에 거래가 됐는데 얘는 이제 지어야 할 부지인데 1억 3천이면은 아까 거보단 좀 더 비싸게 산 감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되지만 최근에 거래가 된 사례 중에선 그래도 나름 괜찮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
그렇죠. 그것도 일단 매매 금액이 거의 뭐 100억 언저리니까 그 부분도 좀 저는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
네네.
여기 뭐 삼성동에 나와 있는 매물들 보면은 거의 뭐 100억 미만의 물건을 찾기는 쉽지는 않다 보니까.
네. 그리고 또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기 좀 그렇지만 논현동에 있는 이런 주택가에 있는 부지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런 데는 평당 1억이 넘으면 잘 거래가 최근에 안 되는데 아무래도 삼성동이라는 그 이름이 붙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좀 더 한 단계 위에 업그레이드된 그런 상권이지 않나, 네임밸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네.
네, 이제 이 상권은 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주말에는 별로 사람이 없어요. 하지만 이제 평일에는 낮과 한 저녁에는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기도 하죠.
네. 그게 테헤란로의 먹자 상권이 약간 전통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. 선릉역 먹자 상권, 뭐 이제 삼성동 이쪽이 먹자 상권, 그리고 이제 저희 역삼동 먹자 상권들 보면은 오피스 상권들이잖아요. 점심 때는 이제 점심 식사하려고 다들 가시고 저녁에는 주류 쪽에 그런 쪽으로 좀 있는데 역시 주말이나 이런 곳은 좀 한산한, 고객분들이 건물 주말에 보러 가셨을 때 한산한 거 보고서는 여기가 사람이 많은 게 맞냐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죠.
잘 아시는 분들은 여기가 이제 평일 상권이라는 걸 아는데 지방에서 멀로 올라오셔서 뭐 물건 보시는 분들은 좀 놀라시죠.
네.
아, 이거 뭐 거의 뭐 죽어가는 상권인 줄 알고.
그렇죠.
네. 지금 저희가 상권 초입 들어왔잖아요.
네.
근데 여기 보면 뭐 을지로 골뱅이, 비어 팩토리, 누가 봐도 옛날 그런 느낌이긴 하죠.
네.
그리고 또 위에 보면 좀 몰트바, 위스키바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아재들이 저녁에 간단하게 위스키 먹을 수 있는 그런 가벼운 곳이긴 합니다.
아재들. 네. 그래서 좀 이 상권을 빗대서 임대 시세를 파악을 해봤거든요. 근데 1층이 거의 평당 임대료가 한 18에서 25만 원 사이인 것 같고 2층이 거의 한 8만 원에서 한 12만 원 그 정도? 이제 3층 이상부터는 6만 원 선에서 조금 그치는 것 같아요. 6, 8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거든요.
네네. 사실 이제 이 거리는 신축이나 리모델링이 많이 안 된 곳이긴 해요. 그래서 1층을 제외하고 2층부터는 거의 임차 들어가는 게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의 상권이긴 합니다.
그렇죠. 옛날.
삼성동 코엑스 바로 옆에 이런 건물이 있다는 것도 신기하죠. 아, 방금 저희가 이 골목 지나가다가 잠깐 지나쳤던 건물이 있는데 골목 옆으로 한 4m짜리 골목이 있어요.
네.
4m가 안 돼 보이긴 한데 정말 좁은 도로긴 하죠.
네.
근데 이게 거래가 좀 두 번 됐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
삼성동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를 좀 보여주는 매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24억 5천에 이제 한번 거래가 됐었고 작년 4월 달에 또 30억에 한번 거래가 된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도 매물이 나왔을 때 바로 팔릴까 생각했는데 또 팔리더라고요.
그렇죠. 나름 삼성동에 한 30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물이 없다 보니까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, 하지만 제약이 굉장히 많이 있고 허들이 많은 건물이긴 하죠. 네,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두 번이나 거래가 됐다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
네. 근데 이사님 좀 촬영하다 돌발 상황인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
네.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비를 맞으면서 강행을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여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테헤란로 이제 가까워질수록 일반 상업지고 기존에 이 먹자 상권은 이제 대부분 2종입니다.
네.
종이 약간 혼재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여기 오자마자 좀 약간 넓어지고 개방감 있는 느낌이긴 하잖아요. 근데 이쪽 평당가와 저쪽 평당가를 비교를 하자면 이쪽 상업지 인근은 거의 2억 5천, 3억에도 거래가 된 사례가 있고, 근데 여기 위에는 한 2억 정도가 호가지 않을까.
네네. 매매 시세를 좀 정리를 해보면 저희 아까 그 초입 부분, 삼성중앙역 초입 부분은 한 1억 3천 선인 것 같고 먹자 상권 같은 경우에는 거의 1억 8천이나 한 2억 정도 수준에 이제 거래가 됐었고 여기 일반 상업지는 거의 3억에 육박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호가는 여기까지는 일반 상업지가 아니라 여기는 일반 주거지역인데 여기도 거의 2억 5천에서 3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일반 상업지로 가면 이제 훨씬 더 비싸지기도 하고요.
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코엑스 대로변 쪽도 매물 나온 거 봤거든요. 거기는 뭐 한 4억에 가까이 나오더라고.
그런데 이제 그 라인을 정말 베팅을 잘하신 분이 있죠. 전지현 씨가 2017년도에 한 320억인가 주고 거기 있는 부지를 매입을 했어요.
네.
근데 그게 평당 9천만 원대.
대지 평수도 엄청 컸을 거예요. 거의 한 320평 정도 육박했었고.
네, 네. 그때 당시에 그걸 매입했을 때만 해도 수익도 안 나오는 이 건물을 대출도 없이 현금으로만 300억으로 산다고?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따지고 보면은 거의 한 1,000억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정말 미래를 내다본 능력이 대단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사실 이제 여길 기점으로 테헤란로 상업지다 보니까 오피스 건물도 많이 있고 높은 건물도 많이 있지만 한 칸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유흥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죠.
그렇죠, 그렇죠.
빡세게 돌려면 이제 이쪽 유흥으로 많이 가고, 간단하게 위스키 한 잔 하려면 여기에 있는 이제 1층 위스키 바에서 많이 이제 술을 마시는 그런 사례를 많이 봤습니다.
네, 저희가 아까 상업지 라인을 한번 갔다가 최근에 팔린 사례가 있어서 다시 한 칸 위로 올라왔어요. 근데 이제 이 라인은 먹자골목이 막 형성이 되어 있진 않아요. 이상하게. 여기 그나마 사무실이 좀 들어와 있는 곳이긴 한데 이 건물이 거래가 됐습니다.
네. 이 건물이 8월달에 이제 계약이 된 건물이고 매매 금액은 191억 5천만 원. 근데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한 1억 8,400만 원 정도. 지금 현재 거래된 금액들 중에서 가장 높게 거래가 된 케이스였고 이 건물도 뭐 이사님도 잘 아시겠지만 시장에 나온 지 진짜 오래됐어요.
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저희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자 하면은 점점 매도자분이 금액 올렸었던 건물인데 맨 처음에 제가 알기로는 시장에 나왔던 금액이 120억인가?
그렇죠. 네.
네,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렇죠. 평당 1억 8천이라는 숫자도 의미가 있긴 하겠지만 이 건물이 한 290평 정도가 나오거든요.
네.
사이즈에 비해 비싸게 거래가 된 감이 있긴 하죠. 하지만 이제 코엑스나 여기 뭐 호재가 워낙 많은 지역이라서 그걸 감안하고 매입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아, 점점 비가 거세지기 시작하는군. 이쪽에서 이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코엑스 앞에 쪽에 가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이사님 바로 뒤에 보시면은 이 건물입니다. 저희가 직접 거래를 했었고 20년 2월 달에 계약을 한 건물이에요. 그때 당시가 이제 120억, 평당 금액으로 이제 1억 3천이거든요. 보면은 대로변에서 이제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저기 앞에 이제 도심공항 타워가 있는 곳이에요.
바로 코엑스가 있는 거니까.
네네, 코엑스가 있는 거라서 당시 저희가 거래했을 때만 해도 이 금액 되게 비싸다 그랬어요.
네.
1억 3천이 말이 되는 금액이냐 막 그랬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120억에 이만한 건물을 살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.
네, 그리고 여기가 처음에 우리가 건물을 검토했을 때 앞에가 4m 도로예요.
아, 네, 맞아요.
넓어 보이는데 도로는 좁아요. 그래서 약간 좀 간사하게 생긴 그런 도로인데 하지만 좀 널찍한 느낌이 있긴 하죠.
네네.
4m 도로다 보니까 지도상에 봤을 땐 좀 안 좋게 보긴 했었는데 막상 현장으로 오고 하면은 120억에 이 정도 건물을 매입하기 쉽지 않아서 지금 봤을 때 정말 괜찮은 투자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
네네. 이 건물
매입을 하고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거를 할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그냥 그런 거 없이 가지고 있는.
저는 계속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? 네네네.
네, 맞습니다.
네, 이사님 오늘 이제 삼성역 상권 짧게 저희가 좀 돌아봤는데 매매 사례도 많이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임대 시세라던가 최근 모습도 좀 보여드렸었던 것 같아요.
네. 오늘 이 상권은 저희가 보여드린 이유는 모르신 분들도 있고 이런 상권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측면에서 저는 촬영을 했고요.
네.
그렇다고 여기가 뭐 투자를 지금 해야 된다 이런 느낌보다는 여기 상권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좀 유심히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.
네. 저희가 앞으로 계속 강남 상권들을 촬영할 예정이에요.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저희 또 나중에 더 흥미로운 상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